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으로 멎지펭귄 가져왔는데요. 저는 멎지펭귄 관련 꼭 확인하셔야 할 중요한 정보를 하나 갖고 와서 여러분들께 급하게 영상을 좀 찍게 됐고, 현재 멎지펭귄은 좋은 상승 이후에 약간의 박스권을 만들면서 이런 식으로 횡보하고 있는 모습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바닥을 어느 정도 체크를 하고 또 한 번의 상승을 만들어내고 있는지 중요한, 저는 이 변곡점에 오고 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정보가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제가 오늘 입수한 이 정보에 의하면 재단에서 단기적으로 이 유동성 확보를 위해 많은 물량을 풀어내면서 이걸 소진시키겠다라는 내용인데, 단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이라 보이고, 이 물량을 소각시키면서 가격 상승을 만들어낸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 이슈로 인해서 이 폭발적인 장대 양봉이 나오면서 단기적인 폭등의 신호탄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 보시면 재단이 목표로 하는 가격을 얼마까지 상승시키겠다라는 것도 알 수가 있고, 이 물량을 소각시키는 일정을 언제로 진행하면서 물량은 얼마나 풀어내고 재단에서는 이때부터 매수를 시작하겠다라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렇게 블랭크 되어 있는 부분을 모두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영상을 끝까지는 보기 어렵고, 이 목표로 하는 가격이라든지 이 일정, 난 이 부분만 빠르게 체크를 좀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를 이렇게 기재해 놨는데요. 간단하게만 문자로 퍼찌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입수한 이 정보에 대해서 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 멎지펭귄에 대해서 내가 지금 매수를 진행을 해도 될지, 아니면 기존에 이렇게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내가 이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이런 부분이 궁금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저는 일단 기준으로 잡는 건 이 4시간 봉의 200일 이평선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시작하시던 분들은 지금 엄청나게 수익을 보고 계시는 거죠. 추가적으로 뭐 익절했다가 뭐 투자를 다시 진행했다가 뭐 익절했다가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거 하나만 기억하라고 말씀드리는 게, 자, 200일 이평선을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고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지금 200일 이평선을 이탈하게 되죠, 밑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는 어쨌든 매수를 하는데 좋은 자리라는 걸 일단 말씀을 먼저 드리고, 하방으로 어느 정도까지 빠질지 이 손절 라인만 견디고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지금 들어가시는 거고요. 아, 나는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면 말씀드린 대로 200일 이평선에 지지를 받아주는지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시작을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200일 이평선을 기준점으로 잡고 진행하셔도 좋다. 다만 지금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지금 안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들어오면 멎지펭귄은 큰 폭의 상승을 만들어냈던 걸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오늘 입수한 이 정보가 아무래도 재단 측에서 유동성을 크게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이 물량이 많이 들어와야 되고 이걸 소진시킴으로 인해서 소각을 통해 진행한다라는 내용이다 보니까 오늘 정보가 여러분 투자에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 보시기 편하게 자료로 정리해봤는데 재단 관련 중요한 정보는 제가 표시해준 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재단의 소각 일정이고 하나는 재단의 목표가입니다. 이 두 가지가 왜 중요한지 말씀드리려면 이 밈코인의 특징 중 하나를 말씀드려야 하는데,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 밈코인의 경우는 이 프리세일을 통해서 이 코인의 가치를 판단하고 상장을 결정합니다. 상장이 된 코인은 여러 가지 이슈와 함께 여러 협업을 통해서 자리를 잡게 되면 시장에서 이제 유통이 원활하게 진행이 되는데, 다만 이 밈코인의 경우는 유통량이 굉장히 많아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 소각입니다. 유통된 물량에서 일정량을 완전히 삭제시켜 버리는 거죠. 만약에 100이 유통이 됐다라고 하면 이제 거기에서 20을 소각을 시켰다라고 하면은 이제 유통량이 80으로 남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뭐가 좋아지냐? 희소성이 상승하게 되는 거죠. 희소성이 높아진다는 건 곧 가치가 높아진다는 것과 같기 때문에 어떻게 되냐? 가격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재단은 이 소각을 통해 가지고 어느 정도의 목표가를 정해서 이 소각 일정까지는 가격을 끌어올린 다음에 이 목표가에 도달하게 되면 그때는 매도하면서 수익 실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결국 이 자료의 핵심은 이 소각 일정을 통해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게 되는 거고, 재단에서 상하반기 목표로 하고 있는 이 목표가를 알고 있으면 자연스럽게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고 그만큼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다만 이 문서가 보안 문서이다 보니까 제가 뭐 소각 일정이라든지 목표 가격에 대한 부분을 영상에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 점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오늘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 재단 소각 일정과 재단 목표가를 공유해드리면서 소액으로 투자할 만한 밈코인도 추천해 드릴 테니 혼자 투자하시는 분들 어렵게 투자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정보 공유방을 통해서 부담 없이 정보 얻어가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데요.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입장 도와드릴 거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 입장하실 수 있고 24시간 저희가 실시간 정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말씀 못 드린 내용들과 함께 매일 제가 단타코인을 추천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5월 13일에 추천해드렸던 이 무댕이라는 밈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던 밈코인이고 워낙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셔가지고 제가 이거 단타코인으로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코멘트 적어서 추천을 좀 해드렸는데, 이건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밈코인인데 아무래도 밈코인 하게 되면은 너무 좀 불안하다, 이 코인은 뭐 투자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생각보다 이 무댕코인은 바이낸스에 상장이 되어 있는 굉장히 인정받고 있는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한 일주일 동안 거의 한 500% 이상의 상승이 나왔던 코인이고, 제가 추천했던 자리가 여기에서 추천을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단타로 한 450원 정도까지만 짧게 치고 빠지는 정도로 안내를 좀 드렸던 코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짧고 빠지는 단타 코인도 제가 좀 추천을 좀 드리고 있고, 아무래도 밈코인이다 보니까 비중은 크지 않게 10% 내외로 투자하셔라. 그리고 반드시 매도가는 좀 지켜달라고 하면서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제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시게 되면 모두 받아보실 수 있고, 당연히 금전 요구하는 거 없고요. 어떤 가입하시라는 요구하는 거 일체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만 숫자 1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숫자 1이라고 남겨주시면 정보 공유방으로 초대해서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단타코인을 추천해드리는 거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텔레그램을 이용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는 게, 제가 이 문자로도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유튜브 단독으로 24시간 무료 단타코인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매일 24시간 정확한 타점으로 매수가, 매도가 모두 확인할 수 있도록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제가 실시간 차트 대응해 가면서 지켜드리고 있고, 제가 문자를 어떻게 보내는지도 확인을 한번 시켜드릴게요. 자, 이건 제가 단체 문자 발송하는 사이트인데, 보시는 것처럼 제가 추천드렸던 이 무덴코인에 대해서 5월 13일 9시 40분에 제 전화번호 확인되실 거고, 대략 한 950분 정도에게 제가 보내드렸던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시면 어떠한 포토샵도 들어가 있지 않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제가 문자 보내드린 내용도 이런 식으로 해서 보내드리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제가 정보방에다가 글을 쓰고 9시 40분에 단체 문자를 좀 보내드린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 저항 라인에서 저는 가급적이면 꼭 익절하시라는 말씀도 꼭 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로 진행하는 부분이다 보니까 저는 크지 않게 한 10에서 max 한 30% 이내로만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말씀드리고 있고, 물론 제가 100% 다 어떤 확률을 갖고 있는 건 아니고요. 물론 성공한 걸 보여드린 거지만 90% 이상은 어느 정도 확률을 가지고 있고, 물론 제가 어떤 분석을 엄청나게 잘해서 하는 건 아니고요. 저도 다 이 정보를 입수한 부분이 있어서 그걸 토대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도 이런 정보 받아보고 싶고 문자로 이렇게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제 개인 전화번호로 문자로 숫자 1 이렇게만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모든 분들께 정보 보내드리겠습니다. 다만 제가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점은 딱 하나, 돈 들어가지 않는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제작하는데 힘을 받을 수 있으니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불편한 점이 있으셨다면 너그럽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강프로가 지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